안녕하세요. 꼬지입니다. 자, 오늘은 또 로테가 바뀌어서 세케나댐이 됐는데요. 오늘 편성 무기들이 관통도 있고 범위 공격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꽤나 좀 험난한 느낌이 들어요. 예, 지금 아직까지 몇 판 좀 해보면서 느낀 게 무기가 막 엄청나게 나쁘다고 느끼진 않거든요. 하지만 tricky한 무기들이 많고 완전히 무기 특성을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니면 헤쳐나가기 좀 힘든 감이 있어가지고 보통 이런 편성일 때 침몰 많이 합니다. <laughs> 세케나댐 넓기도 하고 어려운 맵이기도 해서 보통은 이런 편성일 때 많이 침몰을 한다는 인상이 있는데 어쨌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스킥으로 말할 것 같으면 사거리가 좀 짧은 차저예요. 대신에 이제 공중에서도 차지되고 차지 굉장히 빠르고 잉크 효율도 괜찮은 편입니다. 차지가 빠르다는 건 어떤 뜻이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차저하면은 잡몹 처리도 약하고 관통 이용하면 잡몹 처리 못할 것도 없지만 기본적으로는 잡몹 처리가 조금 약하다는 인상이 있는데 가까이에서 그리고 또 칠도 좀 잘 안되고 이런 인상이 있지만 차지가 빠르기 때문에 이런 단점들이 어느 정도 다 상쇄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차저치고는 과감하게 움직여 주실 필요가 있어요. 과감하게 이제 잡몹들도 처리해 주시고 왔다 갔다 좀 해주시면서 처리를 엄청나게 열심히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평소에 하시던 폭탄을 본다거나 이런 것들도 해주셔야 되고 확실히 가볍기 때문에 납품 같은 것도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지금 좀 잡몹 같은 거 열심히 한쪽으로 오는 거 관통 이용해서 정리를 해주려고 했는데 팀 애들이 너무 우락부락 해가지고 먼저 알아서들 제가 할 것까지 없이 처리를 해줬네요. 아무튼 가벼운 무기이기 때문에 도망다니기도 좋고 움직이기도 좋고 그런 느낌입니다. 스파이 가젯 얘는 그냥 단거리 슈터랑 비슷해요. 그냥 크게 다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잡으면 안 되겠다. 팀매가 기둥을 잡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 남이 올라가 있는 램프는 잡지 않도록 하고요. 약간 단거리 슈터 역할답게 그냥 열심히 처리도 좀 꾸준히 해주시고 말도 좀 꾸준히 주워주시고 우산막 활용해가지고 잡몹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처리를 해주시는데 가젯의 우산막 그렇게 든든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맹신하지 마셔야 되고요.
또 뭐가 있을까? 가젯이 쉘터류 무기들이 다 좀 연어런에서는 괜찮은 편인데 가젯도 상향되고 나서부터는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다 정도지 결코 센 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오, 잠깐만. 난리 났음. 일단은 그래도 천천히 잠복부터 처리를 해주고요. 네, 만조라서 잠복한테 얻어맞는 것도 문제지만 넉백이라도 당해가지고 죽어버리면은 큰일이기 때문에 잠복부터 꼭 순서대로 잘 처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알 같은 거 주우러 가고 싶어도 이런 애들이 막 옆에서 계속 스폰이 되면은 소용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못하니까 그냥 평소에 열심히 우산망이랑 접촉 데미지 잘 활용해 가면서 정리 꾸준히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번 편성 다 같이 잠복 정리하지 않으면은 조금 힘든 편성이어가지고. 자, 그리고 세탁기가 나왔네요. 마지막 웨이브 세탁기가 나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슬로셔인데 약간 직격을 너무 맞추면 오히려 안 좋은 느낌? 근데 타워 같은 거는 조금 보는 게 힘드실 수 있어요. 힘들달까? 한 번에 한 칸밖에 못 깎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끽해야 두 칸 깎거든요. 아무리 이제 이렇게 빗나가게 하면은 나름대로 범위 공격이 되니까. 근데 보통 직격을 맞추려고 하는 경향이 강한 데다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이 스크루 슬로셔로 이제 잠복 공격 같은 거를 하려면은 약간 이렇게 위로 끼얹듯이 스치게 해가지고 저 폭발 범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저 세탁기 범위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게 항상 쉬운 건 아니라서 직격이 맞으면 이제 그런 범위 공격이 무효가 되니까 일단은 이거 잡아주고요. 이것도 잡아주고, 도둑도 잡아주고요. 조금 진정됐을 때 납품을 해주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납품을 한 다음에 어디 보자. 남아있는 건물들 그냥 싹 다 처리를 해줄게요. 박쥐 떴다. 일로 오겠지. 아, 아깝다. 박쥐 앉아있을 때 잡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나이스 옥이 모든 걸 해결해줬고요. 마지막 웨이브는 거의 스페셜로 밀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아무튼 약간 빛 맞추는 걸로 세탁기 기둥 처리도 할 수 있고 잡몹 처리도 좀 약간 할 수 있고 그런 느낌인데, 이번 웨이브에는 잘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다음 두번째 판에서 좀 그 부분은 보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용이네요? 용인데 스킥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스킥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그러니까 사거리는 아무리 짧아도 용 때리는 데는 부족함이 없을 거기 때문에 일단 저는 엔잽답게 주변 서포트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알을 줍고, 저 궁도 크라켄이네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는 것들 칠해주고, 엔잽은 할 일이라고 해봤자 이번 편성에서 단거리 슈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뭐든 열심히 해야 되는 포지션이긴 해요. 근데 이번 편성에서 진짜로 좀 신경을 써주면 좋다 싶은 거는 이제 7? 네, 7 해주는 거 좀 열심히 해주시면 좋고요. 와! 터트려야지. <laughs> 여의주가 보라색이었어. 엔잽에 관한 것도 다음 판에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번째 판입니다. 하면 할수록 새로운 편성인 것 같아요. 분명히 범위 공격도 있고 <laughs> 관통도 있는데 처리가 조금 많이 힘들다. 처리가 힘들달까? 잉크가 많이 부족하네요. 아무래도 7이 그렇게 또 강한 무기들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요. 7 강한 무기가 엔잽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아까 전에 조금 애매하게 넘어간 스크루 슬래셔가 또 나와줬으니까 요걸로 열심히 잡몹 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얹듯이 이렇게 덩치나 벼슬 노리면은 잡몹 처리가 조금 더 쉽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긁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름 긁히고 기둥 같은 것도 살짝 빗 맞추면 이렇게 한꺼번에 여러 마리 깎을 수가 있고, 근데 우리 스킥 친구가 또 엄청나게 열심히 잡몹 처리를 해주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다 같이 열심히 잡몹 처리하면은 그나마 좀 안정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편성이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기가 다이버 7이 그렇게 잘 되진 않는데 다른 사람이 같이 있으니까. 얍! 하나, 둘, 아, 아깝다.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은 다이버 7. 얍!
폭탄도 나름 직격 두 번 먹이면은 한 턴 안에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킥이 안 보고 있는 쪽에 폭탄이 뜨면은 본인이 또 다 같이 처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에 뱀이 이렇게 뱀이랑 철판 날뛰고 있으면은 납품 힘들어가지고 귀찮아지는데, 아, 또 잉크 없어. 세탁기는 잉크가 넉넉한 무기는 아니라서요. 잉크 관리도 좀 신경 써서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긁듯이 잡몹이랑 함께 팀에 살려가고 납품 마지막으로 마무리해가면서 이번 웨이브는 어떻게든 헤쳐나간 것으로. 자, 다음 무기 뭐지? 네, 스파이 가지시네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단거리 슈터 넘버 2입니다. 알도 열심히 죽고 처리도 열심히 해가고 밖에도 열심히 나가가면서 최대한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기는 엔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앞가림 할 만큼의 칠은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원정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나가고 싶어요. 어차피 스크롤 슬래셔 같은 애들, 스키클린 얘네들 밖에 보내봤자 타워 잡으려고 하면 한 세월이기 때문에 위험하잖아요. 그러면 타워 같은 거 뜨면은 좀 적극적으로 나가고 싶네요. 그래도 산탄총이 잘 활용하면은 걔네보다는 좀 빨리 타워를 깎을 수 있어가지고. 아이고, 오, 나이스? 어깨 패드 방금 한 번에 처리된 거 굉장히 크다. 자, 조심을 해가면서 오, 두더지한테 무수한 악수 요청. 이쪽에 있는 잡몹도 우산막 활용해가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열심히 처리를 해줍시다. 허, 저기 뭐야. 친구들 불러주고요. 제트팩이랑 홉소나 둘 다 나와가지고 아주 큰일은 안 난다고 생각해요. 궁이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박쥐도 정리를 해주고요. 알 좀 보내가면서 이 철구도 접촉 데미지랑 평타랑 이용해가지고 깎아주도록 합시다. 얘가 그렇게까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괴력이 센 무기는 아니라서요. 근데 그냥 여기서 지금 농땡이 피우면서 알만 보내고 있는데 괜찮나 이거? <laughs> 네, 살짝 눈치 보이니까 돌아가도록 할게요. 별일 없네요. 근데 건물 처리가 잘 돼가지고 나이스. 마지막에 철구 막 떠는 거 아찔했는데 두 명이 스페셜 써가지고 어떻게든 <laughs> 상쇄했다. 오케이. 엔잽 나왔네요. 오케이. 이 무기는 아까도 살짝 지나가듯이 말씀드렸는데 칠이 잘 되는 단거리 슈터잖아요. 잉크도 많고. 그래서 최대한 잉크 쥐어 짜내면서 주변에 칠 확보를 좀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번 편성 칠 안 되는 팀 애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약간 이거를 좀 얼마나 잘 덮어놓느냐에 따라서 차지 무기도 있고 연사력 안 좋은 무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얼마나 오래 버티는지는 거기 달려있어요. 일단은 원정각이 떴으므로 철판에 어그로 받아서 팀에 도와주러 왔었는데 철판에 어그로 받아서 그냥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워낙 정리를 잘 해놔가지고 일단은 댐 같은 건물들 빨리빨리 없애주고, 저쪽에 있는 어깨 패드가 다른 어깨 패드로 대체가 됐는데 일단은 잉크 잘 회복을 해가면서 일단 잉크 좀 회복을 하고 생각해야 되겠다. 반사도 해주고요. 납품도 해주고 칠도 해주고 팀 애들 뭐 하는지 보면서 좀 대응을 해주시면 그나마 쉽습니다. 여기에 철판 있다고 알려주고요. 잉크도 없으니 일단 하나 깝시다. 제가 지금 타워 타겟이니까 팀에 테러 안 하는 위치로 가서 납품을 해주고, 일단은 큰 걱정은 없네요. 지금 대충 상황은 정리된 상황이니까 남아있는 구석택에 있는 기둥이나 잡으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좀 끼면은 빨리는 아니더라도 나름 밑에서 기둥 잡을 수 있기는 해요. 이 무기도 은근 사거리가 나와가지고. 아휴, 이번 편성 약간 그냥 보시는 대로 좀 얼렁뚱땅 우당탕탕인 감이 있는데 조금 어려운 편성이긴 한 것 같으니까 실패를 하신다고 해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좀 연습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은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편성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